이름은 유혜선입니다. 저는 오늘은 가지고 놀 게 있는데요. 여기 4개 블레이드인데요. 여기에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가이스트 파브닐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베이블레이드 그 스톤 스프리건의 그 디스크를 이쪽에다가 달았습니다. 여기 메탈을 달았습니다. 잘 돌기는 잘 돌아요. 이 스프리건 레퀴엠, 그 가사에서, 베이블레이드 가사에서 나온 스프리건 레퀴엠인데요. 여기 디펜스형 4개 옆쪽 이렇게 돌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긴 초제트 아킬레스. 이건 가이스트 파브닐. 가이스트 파브닐 여기. 요거는 초제트 아킬레스. 멋있네요. 초제트 아킬레스는 여기가 파란 부분, 여기 드라이버. 근데 버스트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만들어주고 합니다. 일로 와봐요, 잠깐. 여기에 제가 베이블레이드가 많습니다. 레고팽이가. 첫 번째 보여줄 것은 윙 발키리입니다. 윙 발키리 슛 하면 이렇게 똑같이 돌지만 이렇게요. 그리고 얘는 제트 아킬레스. 얘도 잘 돕니다. 초제트 발키리 여기 쪽에 날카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얘는 리바이버 피닉스. 리바이버 피닉스는 상대 공격을 방어한다. 데드 피닉스도 만들었습니다. 이쪽에서 데드 피닉스 오슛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스톤 스프리건은 디스크가 없어서 그냥 옆쪽으로 달아주고 레고를 옆쪽에 붙였습니다. 요거는 디펜스형이 있는 팽이입니다. 디펜스형이 있는 팽이가 많습니다. 여기는 흡수 드레인 파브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빅토리 발키리의 반대 레드 발키리, 그리고 여기는 지크 엑스칼리버. 여기 칼날이 있죠? 여기 두 개의 칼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처 헤라클라스. 아처 헤라클라스는 여기 형이 방어형이고요. 이렇게 방어합니다. 아처 헤라클라스 레이어입니다. 요거는 그냥 뭐 방어를 하죠. 이렇게.
그런데 저 어제 만들었던 얘는 형아가 이걸 좀 싫어하는 건데 이렇게 여기 베이블레이드 다시 여기에다가 레이어를 붙였습니다. 여기에 메탈 블레이드인데요. 메탈 블레이드에다가 여기를 껴주면 됩니다. 멋있어요. 이제 저 어제 만든 헐크버스터인데요. 바이바이.